안녕하세요, 제시입니다. 안녕. 제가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는 거는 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죠? 예쁜 립글로즈 썼다가 접촉성 피부염으로 아주 심하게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내일 대학병원 가요. 정말 제시의 순환시대. 재건 2차 수술 한 지 딱 한 달 된 시점이거든요. 오늘이 1차 때처럼 수술 바로 다음 날부터 촬영을 해서 기록을 남겨보려고 했었는데 그 다음 날 저희 부모님이 제 모습을 보시고 너무 마음이 아프다고 이 모습은 카메라에 안 담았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허벅지가 혈관이 많은 부위거든요. 생각지 못하게 많이 멍이 들었었습니다. 2차 때는 공여 지방 부위를 허벅지 안쪽으로 선택을 해서 채취를 했고요. 마른 체형임에도 불구하고 허벅지 안쪽에서 제법 나왔습니다. 순수 지방이 300cc 정도 나왔고 이거를 원심 분리기에 돌리니까 140cc로 떨어지고 60cc 못되게 제 팔에 넣었다고 해요. 생각보다 팔에 많은 양이 필요하지는 않더라고요. 땡땡땡 성형외과, 제 팔을 망친 병원, 어떻게 이 마른 몸뚱아리에서 1300cc나 뽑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마른 사람한테선 얼만큼의 지방을 뽑아도 괴사하지 않은가, 이거를 뭐 테스트해본 거야? 뭐야? 마루타야 내가? 여하튼 이번에 지방이 좀 많이 남아서 3차, 4차 때는 그냥 이식만 하면 될 것 같아요. 38, 40cc 이렇게 두 덩어리로 나눠서 보관을 했고 또 1차 때도 옆구리랑 뒷구리에서 채취를 해서 쓰고 남은 게 36cc가 있거든요. 114cc 냉동지방이 있습니다. 아주 냉동지방 부자예요. 냉동지방을 사용하는 거에 대한 부담감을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시는데 부작용을 얻으면서 이런저런 글도 많이 보고 챗GPT랑 이야기도 많이 해보고 다양한 사람들의 경험담도 들어보고 거의 박사가 됐거든요. 생지방을 써서 염증이 날 사람은 또 나더라고요. 꼭 냉동지방이 나쁘다, 생지방만이 답이다, 요건 또 아니더라고요. 잘 관리된 냉동지방을 사용했을 때도 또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아가지고 안심하고 이식을 하려고 해요. 주변 보니까 막 4차까지 냉동지방으로 쓰고 하던데 여하튼 이식만 하면 되니까 이제 고생은 덜 할 것 같고요. 냉동지방은 6개월 안에 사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저의 재건 수술은 올해 말에 끝납니다. 그래서 내년 초부터는 빡세게 다이어트를 할 거예요. 아우 진짜 살이 너무 많이 쪘어. 49kg입니다. 지방 흡입했을 때가 47kg였는데 지금 이식하고 나서 운동을 아예 못하고 있으니까 49까지 쪘습니다. 제가 매번 full name으로 병원명을 말하는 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 팔을 과흡입시킨, 그래놓고 내용증명서까지 날린 땡땡땡 성형외과 대표 원장을 달님이라고 칭할게요. 저를 암흑의 길로 보내버렸으니까. 지금 재건 수술을 맡고 있는 병원은 저를 다시 밝은 길로 인도를 해주고 있으니까 해님이라고 할게요. 해님, 달님, 오케이? 달님이 망쳐놓은 예술작품을 열심히 artistic하게 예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1차 때는 제가 영상을 수술하고 나서부터 바로 찍었거든요. 그 붓기 때문에 팔 라인이 일자로 딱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2주 정도 지나고 나니까 지방이 점점 흡수가 되면서 삼각근 단차가 좀 더 드러나기 시작하더라고요. 물론 수술하기 전보다는 채워졌긴 하지만 과흡입이 심했던 부분이고, 또 삼각근 단차 같은 경우는 팔에 힘 주면 여기에 바로 힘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압력 때문에 잘 빠져. 삼각근 패임 부분도 워낙에 과흡입이 심했던 부분이라 1차만으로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도 한번 재건 수술을 하고 나니까 희망이 보이긴 하더라고요. 확실히 수술 전보다는 많이 좋아졌다. 팔꿈치 부분 지방도 살짝 걷어내면서 여기를 이식을 했으니까 단차가 완화가 되면서 볼링핀처럼 뚱뚱했던 그 팔도 많이 좋아졌고요. 정자세로 있을 때는 많이 좋아졌지만 스트레칭을 할 때랑 이런 자세를 할 때 여기가 우글거리는 거는 여전히 있습니다. 정상적인 팔이라면 삼각근이 뽕긋하게 올라와야 되는데 유착도 있고 캐뉼라 패임이 군데군데 있다 보니까 약간 울퉁불퉁, 여기도 울퉁불퉁 좀 한계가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정자세에서 예쁘게 보일 수 있게 최대한 재건 수술을 하고 어느 정도 체념은 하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완벽하게 매끈한 팔은 되지 못한다라고 햇님이 수술 전부터 계속 누누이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지금부터 체념 단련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무튼 하기 전보단 많이 좋아졌으니까 어때요? 좀 많이 좋아졌죠? 2차 수술할 때 제가 요청했던 부분은 정자세뿐만 아니라 이렇게 스트레칭 했을 때 보이는 캐뉼라 패임, 요 자세 했을 때 보이는 울퉁불퉁한 캐뉼라 패임, 요 팔을 비틀었을 때 보였던 캐뉼라 패임 모두 다 교집합해서 파이는 부분 표시를 해서 거기다 이식을 해달라. 이식을 할 땐 최대한 스무스하게 주변부 살이랑 이어질 수 있도록 이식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해가지고 지금 모습이 됐습니다. 지방을 막 넣고 나면은 완전 단단하게 모기 물린 것 마냥 기묘증이 생긴 것처럼 울퉁불퉁 올라와 있어요. 한 달 지나니까 말랑말랑해집니다. 내 살처럼. 완벽하게 내 지방이 되는 거는 3개월이 지난 시점이거든요. 여기서 조금 더 지방이 더 빠질 수는 있습니다. 추이는 지켜봐야 하지만 3개월 뒤에 저는 또 지방 3차 이식을 할 거기 때문에 공여지방으로 선택한 그 허벅지 안쪽도요, 빼니까 확실히 조금 더 다리도 길어 보이고 예뻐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는 긍정회로를 이렇게 돌리고 있습니다. 팔이 조금 못나졌지만 다른 부위가 더 예뻐졌다. 통짜 허리인데 들어가게 됐고요. <laughs> 허벅지도 다리가 더 길어 보일 수 있게, 고다 보일 수 있게 정리가 됐고, 이거를 재건하기 위해서 걔네들을 희생시키면서 했는데 그 희생이 아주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게 됐다. 전반적으로 예뻐지겠다라고 긍정회로를 돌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하나 고민되는 거는 이 동동하게 남아있는 지방 뺀다고 팔꿈치 이 정도까지 다시 지방 흡입을 했고, 여기는 달님이 과흡입을 시켜가지고 지방이 없잖아요. 하다 보니 이 가운데만 조금 동동하게 남아가지고 살짝 더 빼야 되나 고민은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 맨 마지막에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두 번 흉터를 냈던 부위이기 때문에 흉이 진하게 남을 수 있다 해서 만약에 하게 되면 이런 데다 뚫어서 여기만 살짝 빼지 않을까. 또 오른쪽도 아주 살짝 있긴 하지만 오른쪽은 그렇게 지방이 많이 만져지진 않는데 왼쪽이 많이 동동하게 좀 남아가지고 여기만 살짝 이렇게 빼면 좀 더 라인이 예뻐질 것 같거든요. Final finish touch? 아, 그만 쑤셔대고 싶다. 이 늪에서 헤어나고 싶어요. 지방 이식이 흡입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햇님 병원에서 한 흡입들은 정말 깔끔하게 잘 됐다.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뱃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앞 복부는 건드리지 않았잖아요. 옆구리랑 뒷구리만 했기 때문에 살이 너무 뽀동뽀동 쪄가지고 다이어트와 body shaping이 결합되면 어떻게 몸매가 변화가 되는지 내년 초부터 컨텐츠 시작됩니다. 허벅지 안쪽은 바이오본드랑 붓기가 남아있어서 살짝 울퉁불퉁한데 고주파 관리를 몇 번 받으면 풀릴 것 같아요. 고주파 관리는 선릉역으로 다니고 있는데 여기가 진짜 찐도배기. 지금 세 번째 티켓팅인가 네 번째 티켓팅인가. 선릉역 짱, 병원은 역삼이 짱. 2호선이 좋네. 2호선 라인이. 3호선은 싫어. 내년에 임신 전 44kg대까지는 못 가더라도 제가 시험관 시술을 시작할 때쯤에 몸무게였던 46kg대까지는 빼볼 겁니다. 흡입보다도 어려운 게 이식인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 첫 수술을 잘해야 돼요. 저처럼 이식할 일을 만들면 안 돼. 뭉탱이로 그냥 패여 있는 데는 이식하기가 오히려 쉬울 것 같은데 잔요철로 패여 있는 경우는 이식하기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요철 이식 가격이 난이도에 따라서 다 비용이 다르거든요. 조금씩. 저는 높은 편이었어요. 지금까지 1250만 원을 썼어요. 1차 때 781만 원, 2차는 465만 원. 또 고주파 샵 다니고 있고 고압산소도 제가 받고 있거든요. 고압산소가 확실히 받으면 회복도 빨라지고 멍도 빨리 빠지고 붓기도 빨리 빠지고 지방 생착률이 높아져요. 10회에 145만 원이에요. 20회를 끊었단 말이에요. 이놈의 팔 재건안이라고 거의 2천만 원이 들어가고 있다. 햇님 병원에서 팔을 했다면 370만 원 정도에 고주파 관리까지 한다면은 450만 원 정도 선에서 깔끔하게 끝났을 건데 지금 3천만 원을 날려먹고 있다. 애초에 이 수술을 안 하면 좋겠지만 꽂혀있는 분들은 분명히 할 거예요. 절대 피해야 하는 병원, 이 영상 꼭 보시고 자세히 보세요. 고정 댓글도 보시고 민심 댓글도 확인을 하시고 저한테 더 이상 DM으로 첫수 병원 어디예요? 달림 병원 어디예요? 물어보지 마세요. 제가 말할 수 있었으면 이미 영상에서 까지 않았을까요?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고정 댓글까지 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시는 분들을 보면 병원 뿌락지인가? 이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햇님 병원은 제가 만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려드릴 수 있지만 의사가 사람이잖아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또 이제 여러분한테는 또 어떻게 적용이 될지 모르는 부분이라 조심스럽고 항상 병원은 여러 군데 가보시고 선택을 하셔라. 본인 결정이다. 저는 오빠도 의사고 아버님도 의사고 집안에 은근히 바이탈 의사가 많기 때문에 의사를 어느 정도 옹호를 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을 겪고 나니까 뿔이 났죠. 그럼 3차 때 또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나노 레시피 마켓은 수요일까지예요. 꼭 확인을 해보세요. 진짜 이거는 저만 알고 있기 아까운 제품이거든요. 6개월 동안 사용을 해보고 확신을 갖고 마켓을 오픈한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봐 주세요. 망간부. 그럼 안녕.